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이후로 성난 민심이 거리로 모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부산 서면에는 2천여 명의 인파가 몰려 있는데 현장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듣겠습니다. 조진욱 기자, 그곳 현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부산 서면 젊음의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1시간 반 전쯤부터 계엄령 선포에 분노한 시민들이 모여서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고 있는데요. 지금은 거리 행진에 나간 상태라 텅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10분 뒤쯤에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인파는 더 늘어서 주최 측 추산 2,000명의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넥타이를 맨 직장인부터 아이와 함께 거리로 나선 시민들까지 각계각층에서 항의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최 측인 윤석열 퇴진운동본부는 오늘부터 매일 평일 저녁 7시마다 이곳 서면에서 퇴진운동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토요일에는 대규모 집회를 열어서 촛불 정국을 이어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피가 거꾸로 솟았죠. 이게 나란지 이게 진짜 이게 뭐 하는 건지 빨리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해서 좋은 나라 만들어줄 대통령 찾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박정희 때도 독재를 겪었잖아요. 부마 사건 때도 내가 그걸 겪었고 전두환 때도 다 겪었거든요. 그때 젊은이들이 많이 죽었어. 내 후손들이 살아갈 이 나라는 그래도 민주가 되고 이렇게 잘 되는 나라가 하고 싶어서 내가 그냥 왔죠.
부산 기장군의 박종철 시의원은 계엄령 선포 직후 대통령의 결단에 경의에 표한다는 글을 남겼고 해제 이후엔 허탈하단 추가 글을 올려서 논란을 빚었습니다. 박 의원의 입장을 들어봤더니 국민의힘 당 차원에서 결정된 일이라고 생각하고 책임당원으로서 올린 글이라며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또 계엄령 선포 직후 분노한 20대 청년이 국민의힘 부산시당을 찾아 계란 한 판을 던졌다 경찰 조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서면에서 KNN 조진욱입니다.